매일 주님과 함께. 사도행전 십사 장 이십이 절 말씀. 제자들의 마음을 굳게 하여 이 믿음에 머물러 있으라 권하고 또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려면 많은 환난을 겪어야 할 것이라 하고. 바울과 바나바의 전도 여행은 계속되었다. 하나님께서는 기적과 이적으로 그들의 사역을 확증해 주셨다. 나면서부터 걷지 못하던 사람이 일어나는 기적도 있었으나 의식을 잃을 정도로 매를 맞기도 했다. 집요한 일부 유대인의 무리가 바울과 바나바의 복음 전파의 길을 심각하게 막아선 것이다. 바울과 바나바는 그들이 복음을 전했던 곳으로 돌아와 그들에게 마음을 굳게 하여 믿음에 머물러 있으라고 권한다. 믿음을 가지고 살아가는 것이 결코 녹록한 것이 아니기에 마음을 굳게 하여 믿음으로 살아가도록 권면하는 것이다. 오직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만 마음을 견고하게 할 수 있다. 그리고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기 위해 겪어야 할 많은 환난도 능히 이겨낼 수 있다. 하나님, 그 어떤 환난도 우리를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음을 믿는 믿음을 주소서. 아멘.